새벽날개. 주님. 7. 주님. 주님, 나의 생활의 넓이가 넓어지기를, 또 나의 생활의 높이가 높아지기를, 그리고도 나의 생활의 터가 견고해지기를 구하는 것이 아님을 주님은 아실 줄 압니다. 주님, 그러하다고 하여 구할 바 없는 죽은 자이거나 남의 집에 매여 마지못해 살던 종처럼 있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 옛날 갇힌 자였던 사도의 가슴 속에 끊임없는 간구가 솟아올랐던 것처럼 구하고 싶습니다. 주님, 나의 생활의 넓이와 높이와 깊이와 길이는 당신이 정하시고 그대로 행하여 주옵소서. 그것이 좁아 감방이던, 그것이 낮아 비천한 종이던, 그것이 안정이 없어 하루살이 나그네이던, 그것이 짧아 오늘이 나의 마지막 날이 되던, 그것만은 정말 당신의 손 안에 있다면 관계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주여, 당신의 자비 가운데서 이 점만은 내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 주 당신 안에서 사랑과 안정, 내 주 당신 안에서의 당신의 심장을 끊임없이 느끼게 하시고, 내 주 당신 안에서 내 주 당신을 온전히 섬기는 은혜와 내 온 마음과 뜻과 정성과 이 목숨 다해 내 원대로, 정말 내 원대로 내 주 당신을 변함없이 끝까지 영원히 사랑할 수 있는 이 길만은 온전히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 길이 어떠하던 개의치 않겠습니다. 그 부르심이 어디에 있던 따르고 싶습니다. 그러나 제가 정말 원하는 이 구원, 이 자유, 이 기쁨, 이 사랑, 이 섬김만은 풍족히 온전히 넘치게 끊임없이 남김없이 주옵소서.
오 주님, 내 평생의 끝까지 그러하시옵소서. 내 주여, 내 주여. 아멘, 아멘.